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처럼 오늘 시간이 좀 돼서 유튜브 방송을 시작합니다. 자, 오늘은 지금 6월 8일 수요일이고요. 오늘 그 수요일 지금 전개되는 시장, 최근 장세 좀 마음에 안 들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주제는 뭐 저는 사실은 최근에 계속 동일한 말씀을 드리지만 지금 뭐 힘들고 어려운 시장이죠. 그러나 이제 위기를 우리가 과거에도 그랬듯이 항상 위기는 기회로 다가오고요. 그리고 또 어려운 시장에서 이제 난세영웅, 어려운 시장에서 영웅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시장은 상하방이 눌려 있는 이런 상태인데, 이런 시장 상황 속에서 우리가 투자할 만한 종목 뭐 당연히 많이 있죠. 개별 종목군들, 이런 개별 이슈가 있는 종목군들은 여전히 좋은 시세가 전개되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은 시장이 좀 억눌려 있으니까 여러분이 그동안에 사고 싶었던 좋은 회사들, 회사는 좋은데 주가가 너무 나빠, 가격이 너무 나쁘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치 대비 너무 많이 빠진 이런 주식들이 대부분 업종 대표주 전반이 그렇습니다. 뭐 게임주들, 뭐 NC부터 뭐 클래프톤이라든지 상당히 많은 종목군들이 그러고요. IT의 이제 업종 대표주라고 볼 수 있는 뭐 전기라든지 또는 하이닉스, 이런 수많은 기업들이 지금 바닥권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그런 종목군들을 다 말할 수는 없으니까요. 삼성전기가 이제 테슬라 전기 트럭 카메라 모듈 부분을 싹쓸이 수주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런 내용 간단히 점검하고, 그리고 이제 중기로 투자할 종목 디어유, 2차 전지 요거 간략히 말씀을 드리고요. 단기 투자로는 굉장히 많은데 한 세 종목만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종합지수의 모습을 우리가 이제 해외 시장 동향을 간단히 보면은요. 이 독일의 닥스 지수 어제 조정의 모습을 보였는데, 이 닥스 지수의 조정 모습을 보면은요, 이거 괜찮잖아요. 이게 뭐 나쁘지 않아요. 물론 이제 지금 현재 실시간으로 거래되는 독일의 닥스 지수는 0.5 정도 지금 조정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기에 너무 연연할 필요 없다. 자, 다우존스 산업지수 어제 뭐 좋은 모습이죠. 나스닥, S&P 좋은 모습이고요. 지금 현재 시간에 거래되는 나스닥 100종목, 시간의 거래도 장중에 요 시간에 나스닥 선물이 마이너스 0.69 좀 조정을 받으면, 그럼 이제 마이너스 0.69 좀 많이 빠질 때 우리 시장이 마감이 돼서 우리 시장이 좀 힘이 없다, 힘이 없었다 이렇게 보고요. 그리고 분봉으로 보면은 요 친구들이 나스닥 선물이 지금은 들어올리고 있어요. 거의 약보합이야. 그러니까 이거를 따라가는 우리 시장이 참으로 안타까운 이런 모습이죠. 그래서 미증시 오늘 지금 현재 선물지수 하반 경직이 좋으니까 무난한 그런 흐름이 전개되고 있다. 그래서 이제 우리 시장의 모습을 간략히 보면은요. 자, 우리 시장의 지금 종합주가의 모습하고 종합주가의 모습과 요거는 이제 분봉이니까 일봉으로 봐야죠. 오늘 조정 모습인데 나쁘지 않아요. 주가 바닥권을 다지는 코스닥 시장 바닥권을 다지는 이런 모습으로 판단하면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너무 염려하지 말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지금 중기로 종목만 간단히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제 삼성전기가 테슬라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 전기차 트럭이죠. 카메라 모듈을 싹쓸이 수주했다. 대한민국 기업 기술력 좋죠. 자, 이게 처참할 정도로 많이 빠졌어요. 근데 이제 이런 상황입니다. 지금 뭐 나쁘다 나쁘다 그러는데요. 저는 제가 볼 땐 뭐 삼성전기, 하이닉스 대부분의 업종 대표주들 지금은 여러분 주가가 내가 진입한 가격보다 10% 더 내려갔다 하더라도 지금은 매도 시점 아니라 지금 물량이 손바뀜이 굉장히 잘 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잘 고려해서 여유 있게 지켜보시면 되겠다라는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기타 이제 제가 이제 디어유라는 요 회사를 간략히 소개를 하는데요. 이 디어유는 엔터 관련 기업이죠. 근데 여러분 우리가 엔터테인먼트 하면은 우리가 하이브, 방탄소년단, 그리고 SM, 그리고 JYP 엔터테인먼트 뭐 요런 부분, 또는 이제 또 하나 있는데 이제 양현석, YG 엔터테인먼트 뭐 요런 데를 볼 수 있는데요. 방탄소년단, 하이브에서 만드는 곡, 그러니까 이 아티스트, 그러니까 가수라든지 예를 들어서 방탄소년단과 팬과 서로 소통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요런 요 아티스트와 팬이 소통할 수 있는 플랫폼이 상당히 최근에 좀 흑자 기조로 전환되면서 사이트, 그 플랫폼을 만든 그 사이트에 회원들이 굉장히 많이 가입해요. 기성세대는 별로 관심이 없는데 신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주니어들, 젊은 친구들은 굉장히 이 팬덤 현상을 많이 이뤄요. 그래서 이제 그 하이브에서 만든 아티스트와 팬과의 소통을 하는 플랫폼이 있고요. 그리고 요 디어유는 SM이 만든 겁니다. SM이 만들고 JYP가 투자하면서 SM이 1대 주주, JYP가 2대 주주. 그래서 요것도 이제 지금 하이브에서 만드는 그 회사하고 이제 똑같은 성격의 회사인데요. 이제 이 디어유가 지금 상장이 돼 있는 상황이죠. 그래서 요 디어유는 지금 한류 열풍이 지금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지금 뭐 박찬욱 감독의 이런 쾌거를 보고 우리가 수도 없이 많은 영화들의 이런 모습, 그리고 BTS의 모습, 최근에 트와이스가 도쿄돔에서 콘서트를 하는데 이게 뭐예요? reopening이 되면서 코로나 팬데믹으로 억눌렸다가 이제 reopening이 되면서 이제 한류 열풍이 좀 더 몰아칠 수 있는 계기, 거기에는 이제 대표적인 게 엔터가 되겠죠. 그래서 이 디어유는 엔터테인먼트 플랫폼 관련 기업으로 중기적인 투자예요. 아주 매력적이라는 저는 생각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요 디어유를 조정받을 때마다 매수 관점으로 좀 중기적으로 여유 있게 보시면은요, 목표치는 뭐 7만 원 이상, 저는 거의 뭐 8만 원 이상, 8만 원 이상 이렇게 반전이 전개되지 않겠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요 디어유 관심 있게 보자 말씀을 드리고요. 자, 2차전지 전반의 주식들은 지금 최근에 또 많이 빠졌습니다. 특히 많이 빠진 게 이제 천보, 또는 이제 대주전자, 이런 종목군들의 조정이 깊은데요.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는 분은 매도할 필요 없고요. 그리고 모양은 안 좋잖아요. 차트의 모양은. 근데 차트 해석을 잘해야 돼요. 이런 데에서는 위축될 필요 없다. 그래서 요 대주전자 재료라든지 천보 여유 있게, 제가 지금 말하는 건 중기 시각입니다. 좀 여유 있게 보는 거예요. 이런 분들은 이제부터 물량을 막 확보하는 전략이 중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오늘 단기 종목을 세 종목 말씀을 드리는데, 먼저 첫 번째로 태경케미칼.
자, 이 태경케미칼은 여러분 이제 여름철이 지금 뭐 여름이죠, 지금이. 여름철 이제 폭염이 기승을 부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탄산 음료라든지, 그리고 드라이 아이스 이런 거에 대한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요 태경케미칼은 탄산가스 이런 부분에 특화된 기업이고요. 그리고 이 탄산가스가 최근에 이 탄산이 2배 이상 오르는 모습이에요. 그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철 특수 탄산가스. 그러면 이제 우리가 탄산가스 하면 보통 탄산음료, 사이다, 뭐 콜라 이런 걸 생각하잖아요. 그런 부분만 있는 게 아니고요. 반도체라든지 디스플레이 공정과정 이런 데서도 탄산가스가 필요하고요. 폐기물 처리할 때에도 역시 필요합니다. 근데 이게 원자재 가격이 많이 올라서 이런 부분이 여름철 특수를 맞이해서 최근에 3거래일 음봉이 나왔는데 매력적이다. 요거는 뭐 하루 내지는 한 일주일 정도 안쪽에 단기로 관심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종목군들을 보면은 이제 요 네온테크는 여러분 잘 아시죠? 네온테크는 이제 도심항공 모빌리티 UAM 관련 기업입니다. 그래서 요 네온테크의 주가가 최근에 아주 잘 올라갔는데 오늘 조정이 깊어요. 그러나 하방 경직이 아주 좋은 모습이어서 이 같은 맥락, 즉 최근에 이제 베셀이 조정받잖아요. 그러면 이제 도심항공 모빌리티 관련 종목군들이 뭐 다 같이 조정받는 게 아니고 한번 반전이 전개될 시점이 네온테크가 되었다. 그래서 요 네온테크 단기 관심 종목으로 필요하다 말씀을 드리고, 또 한 종목은 이제 나라 M&D, 나라 M&D, 종목을 잘못 말했습니다. 제가 이 나래나노텍, 나래나노텍이라는 기업인데요. 요거는 이제 오늘 좀 장 초반에 좀 들었다, 7% 들었다가 좀 밀렸어요. 그래서 플러스 100원에 마감이 됐는데, 요 주식은 반도체 장비라든지 디스플레이 요런 거에 아주 특화된 그런 기업이고 기술력이 아주 좋고요. 펀더멘탈 아주 좋습니다. 최근에 이제 이 회사는 다양한 사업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로 또는 전기차로 요런 데 이제 사업을 확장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상당히 매력적인 그런 기업입니다. 특허를 받은 기술도 상당히 많은 기업이고요. 신규 상장 이제 4개월 차예요.
엊그저께 주가가 한번 크게 뜨고 숨고르게 하는데 요 미래 나노텍도 단기적인 관점에서 매력적인 주식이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자, 이제 정리합니다. 시장 뭐 설왕설래 말은 많습니다. 뭐 바닥이니 아니면 더 빠지니 뭐 이런 말이 있는데요. 일축하고요. 일축하고 제가 보는 관점 계속 똑같은 말이에요. 바닥권 진통 중이다. 위축되지 말자. 좋은 회사들, 굉장히 지금 주가가 바겐세일하는 회사들이 대한민국 증시에 넘쳐납니다. 그래서 포괄적으로 그냥 업종 대표죠. 그냥 뭐 게임이라든지 뭐 이런 전반의 주식들, 아까 뭐 하이닉스, 삼성전기 뭐 이런 것들 다 매력적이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단기로 이 미래나노텍, 그리고 네온테크, 그리고 이제 아까 말한 태경케미칼 이런 쪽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를 하시면 되겠다 말씀을 드립니다. 기회가 되는 대로 유튜브에 좀 더 충실할 수 있도록 하시고요. 투자하는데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방송은 이 정도로 짧게 마무리 짓습니다. 예.